오늘날 현대인들에게도 생존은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도요토미히데요시가 정점에 오를 수 있었던 비결은 화려한 검술이 아니라 주머니 속 작은 볶은 콩에 담긴 지독한 실리주의였습니다. 그는 하인 시절부터 전장을 누비는 순간까지 항상 주머니에 볶은 콩을 넣고 다니며 수시로 씹는 독특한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허기를 달래는 행위를 넘어 부하들에게 주군이 항상 깨어있으며 함께 인내하고 있다는 강력한 심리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도구였습니다. 히데요시는 자신뿐만 아니라 부하들에게도 이 값싸고 흔한 콩을 전략적으로 배급하며 굶주림이 일상인 전장에서 부대의 기동력을 유지하는 비정한 실리주의를 실천했습니다. 그가 콩을 씹으며 보여준 이 지독한 습관은 현대 군대의 군수, 보급 체계와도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그는 심지어 콩의 가공 방식에도 집착했습니다. 생콩의 독성을 제거하고 고소한 맛을 살린 이리마메는 휴대성과 맛을 동시에 잡은 혁신적인 보급품이었습니다. 히데요시는 이 작고 보잘것없는 콩알 하나가 군사들의 기동력을 결정하고 나아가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실전 데이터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볶은 콩은 현대의 전투 식량이나 에너지바의 시초와도 같습니다. 가볍고 보존성이 뛰어나며 즉각적인 열량을 제공하는 콩의 특성을 활용해 그는 부하들이 무거운 식량, 보급 없이도 더 멀리, 더 빠르게 이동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의 효율을 뽑아내는 전략적 물류 시스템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히데요시에게 콩은 부하들의 생사권을 쥐는 경제적 무기이기도 했습니다. 적의 쌀을 싹쓸이해 굶길 때 정작 자신의 부하들에겐 콩알 하나까지 철저히 계산하여 배급하며 충성을 이끌어냈습니다. 딱딱한 콩을 씹으며 뇌회전을 유지했던 그의 습관은 오늘날 극한의 스트레스 속에서 생존을 위해 최적의 판단을 내려야 하는 현대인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결국 그를 정점에 세운 것은 화려한 보검이 아니라 열도 어디에나 널려있던 흔하디 흔한 콩알이었습니다. 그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저렴한 자원을 활용해 부하들을 움직이고 승리를 쟁취할 줄 아는 지독한 전략가였습니다. 콩 주머니 속에서 들려오는 바스락거리는 소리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효율과 실리로 무장한 현대적 보급 전략의 시작이었습니다. 성공의 끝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최고 권력자가 된 그가 왜 그토록 황금에 집착하며 광기에 빠져들었는지 그 섬뜩한 비하인드를 다뤄보겠습니다.